안녕. 안녕, 건조기. 근데 제가 지금 그 다음 또 다른 일정이 있어서 잠깐, 진짜 잠깐 몰래 왔어요. 진짜. 나 화장실 간다고 왔어. 아니, 오늘 수빈이가 엠씨 한다는 거 듣고 연락이 왔는데 <laughs> 수빈이가 아콩 때보다 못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갔어요. <laughs> 진짜. 얘를 어쩌면 좋지? <laughs> 응. 아토, 아콩 때보다 못해라 제발 이러고 왔어. 어이없어. 거의 진짜 제 팀 동생 같아요, 정말. <laughs> 웃기는 동생이야 아주.